소울 다이버즈 어? 비공개 테스트에 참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? 어? 그 사명도 여기까지인가 보. 수호 기사요, 부탁합니다. 수호석을, 세계의 운명을 어디 잠시만 참으라고 드디어 에스타바리아의 왕좌아! 룰비들은 뒤로 빠져있으라고! <laughs> <laughs> 내 힘을 받아다오! <laughs> 여긴 가상세계가 아닌 또 하나의 세상일지도 넷마블 제2 나라, 그랜드 오픈 지금 다운로드하세요